네, 안녕하십니까. 아, 가슴명상센터 원장 아, 하트러브입니다. 예, 오늘은 그 영성에 대해서 어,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성은 그 이제 본성, 본, 본성과 인성의 그 중간에 위치하는 그 우리의 에, 성품의 자리죠. 에, 그 중에서도 이제 그 에, 본성으로 들어가는 그 문이기도 하고, 영성은 또 인성으로 나가는 저 그 문이기도 하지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 우리의 그 이 중간에 있는 영성은 우리 존재의 이제 허리와도 같은 겁니다. 어, 그래서 지금 이제 그 깨달음을 얻으신 분들은 이제 돈을 했으면 이제 점수를 하지요. 점수를 하는데 이제 점수하는 대상이 사실은 이제 그 에고거든요. 이제 에고를 이제 그 본성의 수준으로 이제 끌어올리는 건데, 음, 깨닫기는 했지만 에고는 아직도 이제 그 탐진치 이제 무, 무명의 세계에 있기 때문에 올리, 끌어올리는 건데, 그 어차피 에고는 끌어올려도 그거는 세계 존재거든요. 어, 본성이 이제 그 영의 존, 어, 그 공의 존재라고 그러면, 어, 그런데 이제 공과 그 세계 세계는 이제 그 메커니즘이 좀 달라요. 아, 그래서 어, 이제 점수를 할 적에 이제 점수한다는 건 이제 그 세계 세계의 이제 그 어, 에고를 이제 그 어, 이제 순화하고 정화시킨다는 의미인데, 예, 그것을 알 때 우리가 영성을 알면, 영성을 알면 그 영성이 바로 본성, 어, 그 인성을 끌어, 끌어올리는 작업을 해줘요. 그랬을 적에 그 에고는 영성 앞에 순한 양이 돼요. 어, 왜 그러냐면 저 그 허리 역할을 한다는데, 여러분들이 좀 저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 게, 본성은 공이란 말이에요. 그, 그 에고라는 인성은 그 색이고, 그러기 때문에 둘은 메커니즘이 전혀 달라요. 그래서 설사 깨달았다 하더라도 이 에고를, 즉 인성을 점수시키려 하다 보면 어, 그 이제 상당히 이제 애를 먹고 이제 시간이 오래 걸리기도 하는데, 그래서 이제 그것을 이제 그 에고를 점수를 놓는 경우도 있죠. 그럴 경우는 이제 그게 이제 만행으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어, 왜냐하면 나는 에고가 무슨 일을 하든 탐진치에 빠져 있더라도 내가 본 그 본성은 전혀 거기에 물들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상락아정이라 이 말이에요. 아, 상락아정이 이제 정, 깨끗할 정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난 관계가 없다 했을 경우는 지금 만행으로 가는 거고요. 어, 그래도 어, 내가 기수인데 내가 이렇게 레이스를 잘 하려면 말이라고 하는 그 에고가 길을 들여놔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길들이는 작업이 이제 그 점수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의 본성의 상락아정을 실현, 이 세계 세계에서 그 실현시킬 수 있는 수단으로서 이제 그, 어, 인성을 이제 그 점수시키는 거죠. 그런데 이제 그 우리가 이제 영성은 이 중간에 있다는 것이 본성과 인성의 그 영성은 그, 그 세계 세계에서 일원성을 갖는 거기 때문에 에, 예를 들면 인성은 사랑이라고 하면 반드시 미움이라고 하는 에, 이렇게 그 빛과 그림자처럼 이원성을 갖는 사랑이지만 그 일원성의 저 영성의 사랑은 절대적인 사랑이에요. 그래서 인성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그, 어, <clears throat> 좋은 일 할 때는 이뻐 보이고 나쁜 일 하면 이제 미워 보이고 그러는데 우리의 그 영성은 상대방이 비록 미운 짓을 하더라도 끝없이 그 이렇게 에, 사랑으로만 그 볼 수 있는 그 능력이 있어요. 어, 그래서 에, 우리 영성이 점수를 할 때 이 본성, 어, 그 인성을 어, 어떤 그 인도하는 어, 그 중간으로 들어 역할을 해주면 우리의 그 에고인 인성은 순한 양이 돼서 쫓아오거든요. 근데 이제 본성에서 바로 다루려고 하다 보면 이게 서로 메커니즘이 틀려서 어, 인성이 잘 말을 듣질 않아요. 음. 마치 그 소를 이제 그 길들이는데 어, 이게 고뚜레를 이게 뚫어 가지고 끈을 딱 쥐고서 이렇게 에, 훈련을 시켜줘야 되는데 그냥 그런 어떤 연결고리가 없이 어, 이리야 이리야 한다고 그래서 그, 어, 아직 길들여지지 않은 소리가 말, 말을 들을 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이 이제 본성이 인성을 이제 그 길들일 때 이제 그 예라고 그런다면 영성은 바로 인성에다 그렇게 코를, 코뚜레를 뚫어 가지고 이렇게 이리야 앞으로 가 뒤로 가 이렇게 이제 연결고리가 있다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반드시 예, 점수는 그 이렇게 영성을 통해서 해야 된다. 영성도 우리의 본래 있는 성품이기 때문에 예, 뭐 그 찾았으면 되는 거지 만들었을 필요는 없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 우리가 어, 그 공과 세계 이제 이렇게 그 공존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에, 그 이 세계 세계에서의 인성이라고 하는 것, 특히 이 물질계인 지구에서의 인성이라고 하는 것은 물질계 몸에서 나, 이제 가, 갖고 있는 그 특성이 있기 때문에 영성을 반드시 우리가 그 획득을 했을 때 우리의 인성을 어, 그 빨리 영성의 세계로 이렇게 그 끌어올릴 수 있는 힘이 있다. 그랬을 적에 이제 본성은 텅 빔의 세계, 그다음에 영성은 그 이제 그 충만함의 세계. 예, 그래서 이제 그 영, 본성은 자, 그 텅 빈 데서 나오는 자유로움을 만끽하는 세계, 그러니까 대자연이라고 그러죠. 불교에서. 그다음에 영성은 이제 그 신의 그 충만함 속에서 사랑, 은총, 뭐 합일감, 아, 이런 것을 이제 느끼는 거죠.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그 이제 은총을 이제 이렇게 이제 은총 속에 있으면서 지금 이 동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뭐 이 정도만 들어와도 사실은 뭐 그 흔히 이제 공에서 얘기하는, 공을 이제 터득하신 분들이 얘기하는 뭐, 어, 배고프면 밥 먹고 졸리면 잔다라는 경지도 이제 이게, 에, 터득이 되고요. 어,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요. 이 경지도 터득이 돼요, 저절로. 어, 근데 단 공의 세계보다는 하나가 더 있는 거죠. 딱 하나만 더 있는 거예요. 뭐가 더 있냐? 은총에 있으면 은총만 더 있는 거고, 사랑으로 있으면 사랑만 더 있는 거고 그런 거예요. 어. 근데 이것이 이제 수십 가지가 될 때는 이제 인성이 돼서 이제 이렇게 번뇌망상으로 흐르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하나에 집중하는 게 사마타잖아요. 그러니까 영성이라는 건 사마타의 단계로 보셔도 돼요. 음, 그래서 예, 우리가 영성은 반드시 수행자가 인격적 존재가 지녀야 될 어떤 충만함의 세계다라는 걸 아시고요. 어, 나는 깨달음만 얻으면 돼 하는 것은 에, 그, 그 공의 세계만 이제 터득한다는 건데, 예, 당장 이게 현실의 세계에서 돌아와 보면 세계 세계에 머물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세계 세계에서 머물 수 있는 툴이 없으면, 어, 그렇다고 맨날 공의 세계만 가서 놀 수는 없잖아요. 음. 여기 이, 이 지구에서 이 이웃들과 만남도 있고 사회적인 만남도 있고 물질과의 만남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만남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전부 이게 그 세계 세계의 만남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공의 세계에서는 대자유인데 거기서 한 발자국만 나면 세계 세계에 적응이 안 돼가지고 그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이건 이제 영성을 획득하지 못했기 때문에요. 자, 이제 제가 이제 그 은총 속에서 이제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그 어, 동영상을 이제 보, 어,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어, 이 은총은 이제 그, 어, 막연한 것이 아니고요. 영성은 이 세계 세계는 모든 게 자기, 자기 자리가 있어요. 음. 별들도 북극성을 중심으로 해서 돌고, 지구도 태양계에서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돌잖아요. 자기 위치가 분명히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 머리도, 어, 뇌도 머릿속에 있지 이게 뭐 뱃속에 있지는 않잖아요. 어, 또 가슴에는 심장과, 어, 허파가 있고, 또, 어, 배에는 우리의 내장, 어, 장기들이 있죠. 어, 이렇듯, 어, 다 위치가 있단 말이에요. 세계 세계는. 우리 사회에서도 그런 거잖아요. 직위와 직책에 따라서 자기 다 위치가 또 있잖아요. 예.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도. 어.
그래서 어, 이 은총의 방은 어디냐면 그 우리 고유의 방 바로 밑에 있어요. 음. 이렇게 명확한 것이 이 가슴 명상의 특징입니다. 그냥 막연하게 신의 은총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음. 자, 그래서 어, 우리의 그 불교가 이제 공을 대변하고 있고 기독교가 이제 영성을 대변하고 있는데, 에, 불교에서도 그 뭐, 어, 많은 스님분들이 계시지만 이게 쉽게 에, 공으로 들어가지 못하잖아요. 그다음에 영성의 세계를 담당하는 기독교에서도 많은 그 뭐 천만 뭐 몇천만 이 신도가 뭐 기독교 신자라는 얘기는 하지만 이것이 그 모두가 영성을 다 획득하지는 못했다고 보거든요. 뭐 그러니까 이제 그게 안 되니까 그냥 이제 믿음의 세계로만 들어가는 거잖아요. 머릿속에서. 음, 근데 이렇게 온몸으로 느껴야 되는 거예요. 영성은. 본성도 온몸으로 이제 느껴야 되는 거고요. 어떤 성경, 불경책 속에서 획득되는 지식이 아니고요. 그것은 달을 가리키는 이제 손가락에 비유되는 거고요. 몸으로 터득되는 건 이제 그 달을 얘기하는 거죠. 음. 자, 이 경지만 들어와도 그냥 뭐 배고프면 밥 먹고 졸리면 잔다라는 경지가 그냥 터득이 돼요. 은총에만 들어봐도. 왜? 본성의 그 무념무상의 세계에서 딱 하나만 있는 거거든요. 은총. 내가 영성의 사랑에 들어가 있다. 무념무상에서 딱 하나 사랑에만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불교의 사마타와 같은 거라고 그랬죠. 하나에 집중하는 거. 그렇기 때문에 그 뭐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요 이 경지 바로 증득이 돼요. 화두가 깨어진다는 얘기죠. 이렇게 본성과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영성은. 그러나 영성이 허리에 빠지고 인성과 어, 본성만 있을 때는 이게 왔다 갔다 잘 못해요. 중간에 허리가 없기 때문에. 자, 오늘은 뭐, 어, 평상시에 영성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뭐 이 정도 얘기라도 다 알아들으셨으리라 생각을 하고요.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